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수 없지.
섹스 파티라고?
어?
얘 뭐라는? 아, 댄스 파. 너 발음 왜 이렇게 구리냐, 뭐가 애가. 이거는 네가 발음이 구렸어.
뭔 소리야, 공파리파.
나 이 새끼 존나.
갑자기 생각하니까 귀찮아진 거 아닐까?
아니, 이따가 전화 걸.
알았어. 뭐지 씨발?
웬일로 고분고분하지 씨발?
뭐지 씨발 존나 역겹.
<laughs> 왜 거기에 또 화나지?
기분이 나쁜데 씨발?
뭐지 씨발 대답해줬는데 대답해줘야겠지? 씨발?
왜 근데 순하게 대답을 하지 씨발. 오늘 뭐 잘못 먹었나?
존나 sweet하게 해줬는데 감사해야겠지 씨발?
어, 죽을 때가 됐나?
뭐지 씨발? 왜 불만이지 씨발?
죽지 마.
안 죽어.
죽으면 내 유튜브 각은 어떻게 해?
안 죽는다고. 수고. 심의 실패.
심의전 실패. 당당당.
잠시만. 나 대단한 분이 오셔가지고 나 지금 이거 존나 멋있는 모습 보여줘야 돼 진짜로.
적 다수 발견.
에?
눈 감아!
고마고 고마고.
밖에도 있었네. 아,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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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 에렌디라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맨날 하는 플레이고요. 끝났고 뭐 2kill 정도 따는 거는 뭐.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나나나 미션 미션 미션.
이 미션 어떤 거?
자기야 나 미션.
오케이.
자기야 미션.
구경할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켜줄게. 근데 지켜줄 수가 없는 게 어차피 죽으면 같이 죽는데.
광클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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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광클 광클 광클.
헤 바로 써야지.
댄스 파티, 댄스 파티, 댄스 파티에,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수 없지.
헤 섹스 파티라고?
어?
얘 뭐라는? 아, 댄스 파. 너 발음 왜 이렇게 구리냐, 뭐가 애가. 이거는 네가 발음이 구렸어.
뭔 소리야, 공파리파.
나 이 새끼 존나 생무새길래 미친년인가 했네 순간.
어떡해.
뭐야? 이건 진짜 네 발음 문제다. 아, 그거 내 침대에서 뭐해? 침대방에서.
어?
어?
무슨 소리야?
이 친구 봐 어디까지 따라온 거야? 어디까지? 제발 죽이지 마. 미안해. 깝쳐서 미안해. 죽이지 말아줘. 죽이지 말아줘.
야, 근데 너 침대 따뜻하더라.
진짜 야 어? 아이 근데 내가 말했지만 똘보경 안 하면 저 안 할 거라.
멤버 누구냐는데?
아, 뭔
아니 왜 저를 걸고
어,
소리야. 김돌.
넘어지시는 거예요, 근데?
와, 가는 거야?
맞아, 공파리파 아까 전에 입날 나 하면 한다고 말하더니 그새 말 바꾸는 것 봐. 저거 아주 그냥 조동아리가 아주 그냥.
그거는
너보다 내가 더 이쁜가 보지.
아!
어?
근데 솔직히 김돌모 미모는 인정.
야, 공파 갈 거냐?
일단 확실한 건 몸매는 똘보경이 압살이긴 해.
공파 갈 거냐? 공파 갈 거냐고. 공파 갈 거냐? 공파 갈 거냐고.
아니.
갈 거야?
내 나이 20살, 결혼 생각도 해야 한다. 그리고 오늘 운명의 짝을 만난 것 같다. 손주 이름까지 정해버려.
아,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아 맞아, 모행이 누나 이 새끼 나갔나? 잠시만요, 전화해서 자랑해야지. 아닌가? 모행이 누나 방송에서도 같이 채팅 친 적이 있었을까? 여보세요.
왜?
뭐해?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 너 뭐야? 아니 다름이 아니라 아프다니까 이걸 말하기 좀 애매하네. 아, 나 에렌디한테 호스팅 받아가지고 매니저 드리고 나한테 우리 방 와가지고 채팅 존나 많이 치셨다. 부럽냐 씨발.
내 방에서도 그래 주셨다고.
너는 약간 이제 그냥 눈치 보다가 그냥 아 이년 왜 자꾸 씨발 나한테 호스팅 계속 보내는 거야, 눈치 뒤졌나 하고 그냥 나도 한번 불쌍하니까 주자 하고 준 거지. 근데 나한테는 약간 좀 친해지고 싶었다라는 그런 바이브를 많이 펼치시고 가셨다 이 말이야.
어쩌라고. 어쩌라고 미친놈아.
부럽냐고.
이게 아픈 사람한테 전화해서 할 소리야?
부럽냐? 부럽냐 씨발 부럽냐고.
공파리파 인성 논란.
부럽냐고 <laughs> 부럽냐고.
안 부러워. 어쩔 TV.
부럽죠? 부럽죠? 저쩔 TV 어쩔 TV 저쩔 TV 저쩔 레미 어쩔 레미 슈슈 슈발라마 슈슈슈 슈발라마 피해버렸죠? 병신.
아무런 거.
아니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음.
질문.
지금 임나씨가 너무 무서워요. 임나씨가 너무 무서워요. 씨발. 어떡해. 너무 무서워. 저거 뭐야?
님이 twerking하는데 뭐야?
Holy shit.
Twerking이라고 모가지가 꺾였는데 뭔 소리야 존나.
진짜 놀랐어. 한 입에 초코비 원샷하기. I want you baby, baby. 초코비 원샷하기. I want you baby. 짱돌.
젊은 처자가 힘들게 사시네.
아니 이게 참 세상이 뭔가 점점 발전한다기보다는 이제 조금 퇴화하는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거를 좀 완벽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지 않았나. 이게 과학이랑 이 기술이 계속 발전이 되는 만큼 인류가 조금씩 퇴화하는 것 같아.
아니 이게 그래도 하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절대 못해.
잠깐만! 하나만 해볼게.
어림도 없어? 무조건 실패야 저거. 저거 죽은 거임.
자, 일단 우리 부정 3대장 중에 타워 데스가 다 나온 카드, 예, 처음이고요.
Goddamn.
<laughs> 자, 자이님은 여왕님 카드를 뽑았어요. 왼쪽 위에 있는 카드가 여왕님 카드인데, 0828는 견자이를 약간의 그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인 건 맞다라는 게 왼쪽 위에 있는 카드.
네. 아, 내가 견자이를.
근데 오른쪽에 있는 카드는 그만큼 근데 아프고 신경 쓰고 약간 좀 귀찮다라는 것도 같이 보여주는 카드가 저겁니다. 근데 이제 0828님 왼쪽 카드는 저건 이제 내가 원하지 않았다. 이 관계는.
어?
나는 이 관계를 조금 더 끌고 가고 싶고 더 좋게 만들고 싶었는데 이 관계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의 관계는 나는 원하지 않았다라는 거.
네. 영상 끝에 겐지아이님 목소리 나오니까 그거 듣고 가세요. 그냥 제 사랑으로 환전해서 드릴게요.
이런 씨.
어? 정장? 어머! 나 어때? 여보세요? 그냥
귀찮으니까 연락 좀 그만해.
사랑해.
다만 잔소리가 조금 많고 걱정과 우려는 많지만 서로가 서로 말도 그렇게 피드백을 서로가 막 이렇게 한다고 한들 제대로 잘 듣진 않아요. 내가 말할 때는 안 들은 것 같았는데 딴 사람이 말하니까 들어준 애가 돼버리는 순간부터 둘은 약간 서운한 게 생길 수밖에 없거든.
근데 이거 좀 예전 일이긴 한데 옛날 일인데 그걸로 누나한테 한 소리 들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관계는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고 앞으로도 계속 뭔가 있을 관계긴 하다.
아, 신기하네.
그래서 공파리파는 마음의 여유가 많이 필요하다.
아, 이 관계에서.
이 관계에서 내가 급해지거나 조급함을 느끼는 순간부터 그건 공파리파가 조금 서운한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냥 여유 있게 가는 게 좋다.
네네.
경공 시즌2의 가능성 단기간에는 안 됩니다. 네, 그런 <laughs> 단기간에는 안 됩니다. 우결2는 빌드업이 필요한가요? 네, 어마무시하게. 양쪽에서 타로 다 보면 그건 봐봐야 알 것 같습니다.